우리나라의 양대 플랫폼 네이버와 카카오가 블록체인 통합을 추진하면서 업계에 뜨거운 관심을 모으고 있는데요. 사회는 점차 통합의 시대로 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태 라이벌이었던 카카오와 네이버가 손을 잡는 그림은 전혀 상상이 가지 않았습니다. 2024년 네이버 카카오의 통합계획 프로젝트 드래곤이 시작되었습니다. 지금 이 기회는 정말 몇 번 없을 기회 중 하나일지도 모릅니다. 영상 시청하기 전 구독과 알람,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24년 2월 15일 카카오의 클레이튼, 네이버의 핀시아를 통합하는 투표가 찬성으로 의결되어 통합 플랫폼의 탄생을 알렸습니다. 이로써 2억 5천만 명의 사용자 기반을 확보한 아시아 최대의 블록체인 플랫폼이 탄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렵습니다. 하지만 사실 2억 5천만 명의 사용자 기반이 확보되었다는 말을 저는 인정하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이는 네이버와 카카오의 서비스 기반을 산술적으로 합산, 카카오 라인의 월간 활성 이용자 수를 더한 것일 뿐 그들의 블록체인 플랫폼의 사용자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확장 가능한 부분은 긍정적이지만 그들을 어떻게 블록체인 기반 플랫폼 사용자로 스며들게 할 것인지는 과제로 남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최근 경제 비즈니스 측면에서 코피티션이라는 용어가 한때 붐을 일으켰습니다. 경쟁 기업 간 협력을 통한 시너지 효과를 만들어내는 용어인데요. 세계화가 가속화되고 기업 간 경쟁이 치열해지면서 기존 경쟁 관계에 있던 기업과도 손을 잡고 함께 성과를 만들어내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번 프로젝트 드래곤 통합안 찬성으로 인해 크게 기관 수요 대응 전략, 웹2 대중화 전략, 그리고 on-chain 전략, 아시아 시장 대응 전략으로 구분하여 탈중앙성 요건 대응 전략 등으로 구분하여 2024년 4분기까지 진행되는 계획입니다. 이 중 2분기 이내 클레이, 핀시아 코인의 변환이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 후 유의미한 거래소 상장과 시총을 높이는 전략도 진행할 것입니다. 전 2분기 이후 프로젝트 드래곤이 업비트 상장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들이 통합 생태계를 구축한 이유는 바로 규모의 경제를 달성하기 위한 것입니다. 두 블록체인이 각자 도생하기에는 글로벌 시장에서 입지가 낮고 자금 유입이 많이 어렵습니다. 하지만 두 조직이 합쳐진다면 단숨에 72대 시총으로 성장하고 crypto scene에서 전례 없던 통합으로 이슈를 받는다면 계단식 상승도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현재 양 재단은 카카오 기반 NFT drop 및 거래, 그리고 라인페이 기반으로 한 NFT 결제 기능이 적혀 있습니다. 지금까지 양 재단이 카카오와 네이버의 메신저 등 서비스 확장할 만한 것들을 많이 가지고 있었지만 실제로 이루어 놓은 것은 없었습니다. 이제는 이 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해 각각의 본체를 활용할 수 있는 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카카오톡에 드래곤으로 결제할 수 있거나 네이버페이에서 드래곤으로 결제하는 것도 가능해져야 합니다. 그것만 가능하다면 엄청난 상승을 기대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네이버 웹툰에서 드래곤 코인으로 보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카카오톡에서 NFT를 연결한다고 그라운드 X에서 이야기했었지만 이뤄놓은 것이 없었던 것은 저는 업무 태만에 해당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클레이튼 공식 swap 매뉴얼을 보게 되면 24년 2분기에 1핀시아당 148개의 클레이로 산정되었고 1클레이당 0.067핀시아로 산정되었습니다. 이번 클레이, 핀시아의 통합 proposal 과정에선 사실 클레이튼보다는 핀시아의 반대가 더 컸습니다. 왜냐하면 클레이튼은 현재 유통 물량이 많고 핀시아의 경우 유통 물량이 적어 더 희소하기 때문입니다. 그리하여 핀시아는 조금 더 높은 가격으로 보상받을 수 있게끔 클레이의 가격에 비해 핀시아가 가격적으로 이득을 볼 수 있게끔 swap을 설계하였습니다. 지금 그래서 계산해보게 되면은 클레이가 148 클레이인 경우 1핀시아로 swap이 되는데 현재 148 클레이의 현물 가치는 53,872원입니다. 핀시아의 가격은 48,000원인 걸 확인하실 수가 있죠. 그리고 시가총액 1조 4천억대의 클레이튼과 시가총액 4천억 원 정도의 핀시아가 합쳐진다면 총 1조 8천억 원대의 시가총액 형성으로 현재 80위대에 머물러 있는 칠리즈 이상의 대형 프로젝트가 될 것입니다. 프로젝트 드래곤이 더욱 성장하기 위해서는 앞서 말한 규모의 경제, 즉 규모를 키워야 합니다. 여전히 crypto 시장에서는 가격이 모든 것을 말해줍니다. 가격이 오르면 좋은 코인이고 가격이 내리면 scam으로 평가되죠. 심지어 시총 낮은 코인은 사람들이 쳐다도 안 봅니다. 다들 올라가는 코인 가격만 보고 내 코인만 안 간다고 생각을 하니까요. 이러한 내러티브가 바뀌는 건 순간입니다. 가격이 오르면 대중의 관심을 받고 그리고 새로운 프로젝트들도 서로 mainnet을 활용하려고 달려들기 때문입니다. 즉 가격이 우선이고 다음이 대중화죠. 전 프로젝트 드래곤 론칭 후 클레이튼이 이전에 말씀드렸던 카카오페이 기반의 서비스들을 드래곤을 통해 이용할 수 있게 만든다면 현실에 더욱 블록체인을 체감할 수 있게 하며 1000% 이상의 상승도 어렵지 않다고 봅니다. 해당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알람, 영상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부분은 댓글을 통해 소통해드릴게요. 하단 링크에 보시면 제 소통방이 있습니다. 클레이튼 매매 관점 및 해당 코인에 대한 정보를 더 원하시면 소통방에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현물만 팬다였습니다.